리얼밸류는 빌딩 가치의 상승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저희의 천여 건의 실적이 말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기시면 당신의 빌딩도 가치 상승 백 퍼센트 책임 보장.
이것이 리얼밸류.
경동하우징. 안녕하세요. 양승원 부사장입니다. 저희가 계속 언급해드리고 있는 리얼밸류, 빌딩의 가치 상승을 위한 설계와 시공은 물론이고 맞춤 임대차, 사후관리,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사업성 검토입니다. 사업성 검토 생소하시죠? 사업성 검토 핵심 서비스 셋, 토지와 빌딩의 매입, 매각, 빌딩 value up 컨설팅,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일단 건물이나 토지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물건에 대한 검토가 필요한데요. 리얼밸류에서는 국내 유수의 중개법인들과 협업하여 매입 리스트를 제공하고 실제적인 리얼밸류 컨설팅과 시장 및 입지 분석을 꼼꼼하게 검토하여 고객분들께 전달드리는 것은 물론 수익률 분석 시나리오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이나 토지를 매입하시면 나중에 매각하실 때 고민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공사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리를 통하여 건물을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시키며 마지막 매각 시에도 이에 따른 주변 사례 및 리스크를 검토하여 매각을 진행해 드립니다. 그렇다면 노후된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빌딩을 리모델링 하는 것 또한 리얼밸류가 가장 잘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철저한 입지 분석 및 예상 시공 견적 범위 설정, 그리고 예상 임차에 대한 빌딩 수익률 분석 시나리오까지 완벽하게 해드리는 것. 사실 위와 같은 사례는 저희의 천여 건의 실적이 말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기시면 당신의 빌딩도 가치 상승 백 퍼센트 책임 보장.
이것이 리얼밸류.
자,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이 리얼밸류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리얼밸류는 빌딩 가치 상승이다. 빌딩의 가치 상승을 위한 설계와 시공은 물론이고 맞춤 임대차, 사후관리, 그리고 사업성 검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완벽한 빌딩 가치 상승의 첫걸음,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